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참봉지입니다. 아우, 이번 일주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코로나19, 19죠. 코로나19가 우리의 삶을 아주 송두리째 빼앗아갔습니다. 정말 마음이 아프지만 오늘도 퇴근 후에 저는 힐링을 하기 위해 먹겠습니다. 오늘은 바로 살아있는 전복 회뜨기입니다. 이 녀석 인사해요. 이 친구는 참 복이 많은 친구입니다. 어쩌다가 제 입에 들어가게 됐으니까요. 자, 횟감은 항상 이렇게 살아있어야 됩니다. 보이시죠? 꿈틀꿈틀 하고요. 이 역동적인 전복의 움직임 보십시오. 이야, 정말 맛있게 보이고요. 어우, 이 친구는 낼름낼름 하네요. 보기는 썩 좋지 않습니다. 자, 바로 회뜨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회를 뜨기 위해서는 여러분 깨끗한 물에 한번 헹궈 주시고요. 집에 쓰지 않는 일회용 칫솔 깨끗한 걸로 해야 됩니다. 해산물 손질하실 때는 반드시 깨끗한 걸로 하셔야 되고, 자, 이렇게 들고요. 이 이끼 부분 여기 보이시죠? 지금 색깔 잘 보세요. 이게 어떻게 변하는지. 저 같은 경우는 빡빡 씻습니다. 이 옆에도 보세요. 여기도 지금 까뭇까뭇한 것들이 물로 하면 엄청 깨끗하게 씻어내지거든요. 오늘 쌓였던 스트레스들, 이놈의 마스크 구하느라 힘들어 죽겠는데. 자, 좋습니다. 어때요? 정말 깨끗하죠? 그러면 비교해 보겠습니다. 수족관의 이끼라든가 이 바다에 있는 부유물들이 붙어 있는데 이런 거 이렇게 깨끗이 정리해 주시고요. 자, 한 번 더. 네, 치약은 묻히지 않았습니다. 자체적으로 이렇게 깨끗하게 변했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이제 지금 설명을 위해서 잠깐 키친타올로 닦아주는데 흐르는 물로 깨끗이 씻어주면 돼요. 한번 닦고. 자, 다음 필요한 게 뭐냐? 바로 숟가락입니다. 숟가락. 지금 이렇게 전복을 뚜껑을 뒤집어 보시면 이 날카로운 부분이 있습니다. 앞쪽에. 요 부분을 숟가락으로 살짝, 네, 요 보이시죠? 숟가락으로 걸어서 살을 발라낼 거예요. 자, 살살살살 손 나갑니다. 세게 하면 이렇게 소리 들리시죠? 털컥 뭔가 떨어졌다 싶으면 손으로 살짝 내장이 안 터지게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내장. 자, 살짝 떼주시고요. 이렇게 되면 껍데기는 완료. 이 껍질은 깨끗이 씻어가지고 데코레이션에 쓰셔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한번 이렇게 데코로 써보겠습니다. 자, 뚜껑 넣고요.
이제 비린 걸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쪽에 살 부분과 내장을 분리해주세요. 이렇게 뜯어집니다. 깔끔하게 분리가 됐죠. 그 다음에 중요한 거, 칼을 이용해서 이 앞쪽에 이빨이 있습니다. 이빨. 이 친구들도 먹고 살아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에 이빨을 좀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뒤에는 없어요. 자, 이 부분을 댕강 잘라주겠습니다. 항상 칼질을 할 때 손 조심하시고요. 이렇게 잘라주시면 이건 버리셔야 돼요. 드실 수는 없는 부분입니다. 아이고, 싱싱해서 아주 살아있네요. 이빨도. 이빨을 잘 깠습니다. 아주. 제가 이빨을 어마무시하게 잘 깠네요. 좋습니다. 버렸고요. 자, 이제 보시면 이 부분, 네, 이빨 이후에 식도가 아마 나올 거예요. 쑥 뽑아 주셔야 되는데, 아이고, 네, 여기가 식도네요. 식도. 식도도 같이 딸려 나왔네요. 네, 요거는 꼭 버려주셔야 됩니다. 자, 키친타올로 싸주시고, 자, 이제 제가 원하는 오리지널 전복 횟감이 됐네요. 네, 이걸 한번 제가 슬라이스 쳐보겠습니다. 뒤쪽 보이시죠? 여기에 칼집을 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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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로 내시고 결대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쪽에 저 같은 경우는 살짝씩 칼집을 내주시고요. 그래야 먹기가 좀 편합니다. 어르신들이 계시면 좀 잘게 더 내주시면 되는데요. 네, 됐습니다. 이렇게 전복회가 잘 썰렸고요. 참 이렇게 보니까 정말 먹기 좋게 먹고 싶게 썰렸네요. 데코레이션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여러분이 보기 좋게 올려주시면 끝입니다. 초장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것들로 양념을 묻히셔서 간장에 찍어 드셔도 되는데요. 정말 맛있습니다. 소리 들리시죠? 오늘 여러분도 집 앞에 있는 마트, 전 롯데마트에서 샀어요. 마트에 가셔서 살아있는 전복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전복 친구들과 함께한 참봉지였습니다. 좋은 주말 보내세요. 후후.